환경은 더 깨끗하게, 생활은 더 편리하게, 세상을 새롭게 바꿔나갈 첨단 소재 고순도 알루미나. 이제 포스하이알이 대한민국 고순도 알루미나 산업의 중심에서 세계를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포스하이알. 포스하이알의 탄생은 매우 의미 있는 만남에서 시작됐습니다. 포스코의 종합소재 계열사인 포스코엠텍과 화학소재 전문기업인 KC의 독보적인 화학처리 기술력, 그리고 삼성물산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자본이 만났습니다. 그렇게 대기업과 중소기업 동반 성장의 모델로 주목받은 포스하이알은 세계 3대 초고순도 알루미나 업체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품질 인증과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을 획득, 최첨단 소재 친환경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첨단 소재인 고순도 알루미나는 기계적 강도와 내마모성, 내식성 등이 우수하여 LED, 자동차, 차세대 전지, 촉매 의료기기 등 여러 분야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연간 2,000톤의 생산력을 갖춘 포스하이알은 알루미늄 알콕사이드법을 이용한 다양한 고순도 원료 분말 제조 기술을 바탕으로 순도 99.998%의 고순도 알루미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고순도 알루미나 파우더와 고순도 고밀도 알루미나 그래뉼, 펠렛 등을 생산. LED 핵심 재료로 사용되는 사파이어 단결정, 2차 전지 재료로 사용되는 분리막 소재와 전극 소재, 연마제, 촉매담 채용 소재, 전자부품 소재의 재료로 사용되는 파인 세라믹스 등의 원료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이 품질을 인정받으며 국내 최고의 첨단 소재 기업으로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포스하이알은 축적된 노하우와 좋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새롭고 독특한 완전 완비 제품을 꾸준히 출시해 첨단 기술로 고객 만족을 높일 것입니다.
포스하이알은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고객을 위해 최고가 될 것입니다. 최고가 되는 길은 고강도 혁신과 기술 개발뿐. 자체 기술연구소를 중심으로 다양한 고순도 분말 제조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포스하이알. 기술력을 바탕으로 수입에만 의존하던 고순도 알루미나의 국산화를 이뤄냈고 연간 500억 원대의 수입 대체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최고의 제품을 만들기 위한 연구개발은 포스하이알의 경쟁력이자 핵심 요소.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으로 신공정 개발, 신제품 개발, 품질 관리에 대한 과감한 투자로 한 발 앞서 미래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세계 시장 규모가 매년 급성장하고 있는 고순도 알루미나 산업. 포스하이알은 2020년까지 연간 5,000톤의 생산 능력을 갖추고 매출 1,500억 원대의 세계 정상급 고순도 알루미나 전문 기업으로 도약하여 세계 제1의 첨단 소재 기업으로 비상할 것입니다. 첨단 소재 산업의 가치를 높입니다. 품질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고순도의 희망을 만드는 기업. 고순도의 감동을 창조하는 기업. 포스하이알.